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400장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우리 같이 찬양 드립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아침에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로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1절로부터 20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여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이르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우리들이 오늘 21장에 앞서서 민수기 20장을 열게 되면 이 출애굽 1세대들이 광야에서 보낸 40년의 시간이 신속하게 지나가 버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보려는 이 민수기 21장의 내용은 이 출애굽 2세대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제 새롭게 광야로의 행진을 시작하는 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40년 광야 생활의 끝에 이스라엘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원망과 심판의 내용으로 가득했다면 이제부터는 승리에 대한 소식도 종종 들리게 됩니다. 1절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 이스라엘이 행진을 시작해서 아다림 길로 향했는데 여기서 아다림 길은 이 정탐꾼의 길로 이해가 되기도 하고 당시 잘 알려진 교역로라고 그렇게 이해되기도 합니다. 그 길로 이스라엘이 다가오자 가나안 사람이면서 네겝의 통치자였던 이 아랏의 왕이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해 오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야, 미리 막는 것이 상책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투에서 몇몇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포로로 잡혀간 것 같죠. 그러자 2절 3절 보시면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21장에 등장하는 첫 번째 사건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 아랏의 패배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사건을 보면서 같이 눈여겨볼 지명이 있는데요. 그게 3절에 등장하는 호르마입니다. 이 호르마는 이미 광야 여행 초기에 중요한 사건과 더불어서 등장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민수기 14장 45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이스라엘은 무리하게 가나안 진입을 시도했다가 가나안인과 아말렉 군대에게 패해서 호르마까지 퇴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13장과 14장의 12 정탐군 사건, 그 사건의 연장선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지도 않으셨는데 가나안을 침공했다가 패해서 호르마까지 물러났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호르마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마 이 민수기 저자는 민수기 14장과 21장에 같은 장소, 요 호르마를 기록함으로 인해서 그곳에서의 패배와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호르마는 이스라엘의 상처가 있었던 곳인데 이 호르마의 상처가 씻겨지는 그런 경험을 이스라엘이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사건이 놋뱀 사건입니다. 유명한 사건이죠. 먼저 4절 한번 보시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마 이스라엘이 갔던 그 길이 거칠고 또 평탄하지 못했거나 혹은 메마른 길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 에돔 사람들의 땅을 그대로 밀고 들어가서 그 땅을 통과하지 못하고 멀리 돌아가야만 하는 것에 대해서 속상하게 생각했었는지도 모르죠. 그러나 중요한 건 이스라엘은 지금 자신들이 가고 있는 그 길이 여전히 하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요, 가장 적절하며 합당한 길을 걸어왔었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과 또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을 앞서서 갔고 모세와 아론이 마치 양떼를 인도하듯이 그들을 인도했었죠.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이 지금 걷고 있는 그 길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고 자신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 위에 있다고 믿으면서 그런 마음 가운데에 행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는 마음을 품었던 거죠. 5절 하반절도 보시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기에서 이 하찮은 음식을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만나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양식을 대놓고서 하찮다 그렇게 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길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음식들을 전부 다 싫다라고 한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종종 우리들이 원하는 것만 보기 때문에 그 외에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많은 것들을 간과하곤 합니다. 그리고 무시하죠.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주기 전까지는 이 길도 싫고 저 길도 싫고 만나도 싫고 외출하기도 싫고 이때까지 먹은 모든 것도 다 싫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조심해야 하는 거죠. 우리 사회가 인터넷 미디어 발달로 보이는 게 많다 보니까 비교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상대적으로 교만하게도 되고 하나님이 주신 걸 보기보다도 왜 난 저게 안 되지? 저거 왜 난 안 될까? 그렇게 하면서 만족함 없이 또 평안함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들이 저와 성도님들 모두에게 열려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의 생명을 걸고 사랑하신 우리들, 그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들이 반드시 있을 것인데 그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굳게 붙들면서 오늘 하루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길과 그 양식을 멸시하고 말죠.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십니다. 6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 뱀들을 불뱀이라고 불렀던 이유는 이 뱀의 색깔 때문이었는지 혹은 그 뱀에 물렸을 때 열이 오르고 갈증을 느꼈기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맹독에 물리면 독이 온몸에 퍼져서 검게 변하잖아요. 이 검게 변하는 그 현상이 불에 타서 검게 된 것과 비슷해 보여서 그렇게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쨌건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불뱀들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많은 사람들을 죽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생각해 볼 부분은요, 신명기 8장 15절에 근거해서 보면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지나온 이 광야는 불뱀들이 들끓었던 곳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동안 그의 백성들을 불뱀의 해로부터 지켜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해서 불신앙을 표출을 하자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을 피했던 이 동물들이, 짐승들이 그곳에 몰려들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이스라엘을 혼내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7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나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여호와와 모세를 원망했음을 인정하고 회개를 하죠. 그러면서 모세에게 자신들을 위해 중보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에 모세는 아무 말 없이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며 중보하죠. 그리고 8절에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재밌는 것은요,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고쳐주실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도리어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그리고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기도에 응답하셔서 병자들을 고쳐주시지 않았을까? 하나님은 왜 그 놋뱀을 쳐다보게 하심으로 치료해 주신다고 하신 걸까? 여기에 대한 전통적인 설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순종을 시험하기 위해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요구에 순종한 자들만이 살 수 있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방식입니다. 그 놋뱀을 쳐다보면 살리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처방이었던 거죠. 사실 얼마나 이상한 치료 방식입니까? 이 장대에 달린 뱀의 형상을 바라본다고 해서 도대체 어떻게 죽어가는 사람이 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진영 전체에서 이 불뱀에 물린 사람들을 위한 치료제는 놋뱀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또 다른 치료제를 만들 수는 없었죠. 심지어 또 다른 치료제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의 치료제가 있을 뿐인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놋뱀을 쳐다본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를 돕는 다른 어떤 치료제를 찾는 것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신 치료제 외에 다른 곳을 바라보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오늘 이 장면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신약의 요한복음에 가서 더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의 대화 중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광야에 들린 뱀과 동일시 하십니다. 그리고 유명한 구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구리 놋뱀을 주셨으니 이는 그것을 보는 자마다 죽지 않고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요한복음 3장 16절의 구약적인 버전인 거죠. 구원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구원의 원리는 변치 않습니다. 지금도요, 주님을 바라보는 자는 사는 겁니다. 주님께 나아가면 사는 길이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요, 모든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모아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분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심이라. 골로새서 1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정말로 살고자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고 그분에게서 시선을 떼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와 상처, 아픔들을 그분 안에서 치유받고 회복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모압으로 떠나는 여정이 10절부터 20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0절에서 13절을 보시면 지명들이 많이 나오죠. 이 지명들이 일일이 보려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들이 알아둬야 할 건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가나안 땅 가까이, 가나안 땅 맞은편에 모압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14절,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여호와의 전쟁기라고 하면 고대로 말하면 유명한 노래와 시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하반절에 보면 거기에 기록되기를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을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다하도다 하였더라. 15절은요, 결국 가나안 쪽으로 가면서 그 땅들을 점령했고 점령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16절에서부터 18절을 보면 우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걸 우물의 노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얘기하죠. 이 노래가 왜 나왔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점령하며 가도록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을 뿐만이 아니고 그 와중에 뭘 주셨다는 거죠? 물도 공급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 20절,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얘기합니다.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모압 평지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압 평지까지 오게 된 것을, 오는 것을 노래한 것입니다. 이제 민수기 22장부터 남은 민수기의 모든 이야기들은요, 이 모압 평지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예비해 주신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여지껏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공급해 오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순종을 드리며 사는 하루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예비해 주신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평안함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입니다. 고통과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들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 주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 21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또 무엇을 붙들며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들은 말씀을 마음에 붙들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열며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비하심